그리스도의 이 어제는 부활에 대한 그런 말씀을 나눴습니다. 특별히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그 3일 동안에 어떤 일을 하셨나, 그래서 그분께서 특별히 음부, 즉 뭐 지옥이라고도 그렇게 표현하는 그런 말씀인데, 그가 타락한 천사들이 바로 갇혀있는 그곳에 가서 주님의 그 승리하심을 선포했다는 그런 말씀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베드로전서 다시 한번 읽어보니까 어제 읽었던 3장 18절부터 19절, 그리스도께서도 단번에 죄를 위하여 죽으사 의인으로서의 불의한 자를 대신하셨으니 이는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려 하심이라. 육체로는 죽임을 당하시고 영으로는 살리심을 받으셨으니 그가 또한 영으로 가서 옥에 있는 영들에게 선포하시니라. 그래서 특별히 19절에 그가 또한 영으로 가서 옥에 있는 영들에게 선포했다. 그래서 이 말씀이 바로 우리 주님께서 죽으시고 3일 동안 무엇을 하셨는가, 바로 여기에 보면 옥에 있는 영들에게 선포했다. 이 영들은 그래서 우리가 타락한 천사, 그 앞에 2장 4절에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시 한번 읽어보니까 하나님이 범죄한 천사들을 용서하지 아니하시고 지옥에 던져 어두운 구덩이에 두어 심판 때까지 지키게 하셨으며. 그래서 어저께 지옥이란 이 단어가 뭐 타타루스다. 그래서 보통 타타루스는 바로 타락한 천사들, 범죄한 천사들이 이제 갇혀 있는 곳이다. 아직은 완전히 우리가 보통 어떤 이 세상에서도 어떤 범죄자들은 이제 형무소라 그러나요? 구치소라 그러죠. 구치소에 일단 갇혀 있다가 재판을 받고 이제 형이 언도가 되면 진짜 감옥에 들어가죠. 그리고 뭐 혹시 사형 집행을 받게 되면 사형의 집행날에 집행되는데, 바로 이 범죄한 천사들이 이미 갇혀 있는 곳입니다. 그러나 이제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시고 천년왕국이 끝날 때 하나님 백보좌 심판에서 이제 모든 것이 심판을, 그 심판 형벌받는 것이 집행되는 날이 있죠. 그래서 그것을 큰 심판이라 그러는데, 그런 말씀을 이 베드로 아니죠, 유다서에 보면 그런 표현이 기록되어 있어요. 유다서 1장 6절에 보니까 또 자기 지위를 지키지 아니하고 자기 처소를 떠난 천사들을 큰 날의 심판까지, 여기 보니까 큰 날의 심판까지 어디에 영원한 결박으로 흑암에 가두었다. 아까 그 말하는 이 범죄한 천사들이 지옥이란 타타루스라는 곳에 지금 갇혀 있는데 어느 때까지 갇혀 있냐니까 큰 날의 심판까지.
그러니까 하나님의 그 백보좌 심판 때 이제 모든 것들이 이제 이 우주의 이 땅에서 역사했던, 타락했던, 범죄했던 모든 구원받지 못한 모든 것들이 다 심판받아서 영원한 불과 못이 타는 유황불에 던져지는 그런 내용을 말씀을 합니다. 그리고 우리 주님은 이제 부활하시죠. 부활하셨을 때 이 부활에 어떠한 의미가 있는가, 부활을 통해서 그분이 성취한 것이 무엇인가를 우리가 몇 가지 기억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주님의 부활은 사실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와 그분의 이 땅에서 행하신 모든 역사를 인정하고 승인했다는 그러한 증거입니다. 그러니까 바로 승리의 표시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많은 사역과 많은 것을 이루셨는데 그것을 바로 승인하고 인정한다. 만약에 예수님께서 부활하지 않았다면 그분이 하시는 모든 일도 의미, 가치가 없을 겁니다. 그러나 그분이 부활하심을 말미암아 그분이 행하셨던 모든 역사가 이제 인정되고 승인됐다는 하나의 표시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주 예수로 말미암아 그분이 부활하심으로 우리도 이제 의롭다함을 얻게 되는, 합법적으로 의롭다함을 얻게 되는 그러한 놀라운 축복의 의미를 우리가 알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4장 25절에 보니까 예수는 우리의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기 위해서 살아나셨다. 그분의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하나님께서 승인 인정하셨기 때문에 우리도 어떻게 의롭다함을 받게 된 거예요. 예수의 부활은 곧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의롭다함을 받음을 증거하는 승인인 줄 믿습니다. 그러한 의미가 여기에 포함된 것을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 주님은 이 땅에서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란 권세가 있습니다. 사망이란 이 최고의 이 세력자는 사망인데 모든 것이 다 죽죠. 바로 이 사망 안에 사단도 있고 음부도 포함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사단, 사망이 가장 강한 사단, 이 사망은 사단과 음부를 다 가지고 있는데 이 사망을 깨뜨렸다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사도행전 2장 24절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그를 사망의 고통에서 풀어 살리셨다. 사망의 권세에서 그분을 살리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뒤에 보니까 이는 그가 사망에 매여 있을 수 없었습니다. 미리 본고로 그리스도의 부활을 말하되 그가 음부에 버림이 되지 아니하고, 음부란 단어가 나오죠. 이 사망과 음부를 아주 철폐시킨 부활의 승리다. 또 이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마귀도 끝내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우리가 말하는 음부, 사망, 바로 마귀의 모든 권세에 대한 승리를 말한다. 사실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은 여기에 붙잡혀 있죠. 사망의 두려움 가운데 있고 또 음부 가운데, 한편적으로 마귀에 붙잡혀 있는데 이 모든 것이 부활의 승리로 우리에게 주어진 축복인 줄 믿습니다. 거기서 또 히브리서 2장 14절도 읽어보니까 <clears throat> 자녀들은 혈과 육에 속하였음에 그도 또한 같은 모양으로 혈과 육을 함께 지니심은 죽음을 통하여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멸하셨다. 바로 주님의 그 부활은 마귀를 멸하신 합법적인 증거가 된다. 그래서 우리는 담대하게 예수의 부활을 힘입어서 우리에게 역사하는 마귀를 대적하고 쫓아내고 사망 권세를 물로 물로 쫓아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계시록 1장 18절 주님께서 자기를 설명할 때 말씀합니다. 곧 살아있는 자라. 내가 전에 죽었노라. 볼지어다 이제 <clears throat> 세세토록 살아있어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가졌다. 한때는 이 사망과 음부가 마귀에게 있었지만 이제 예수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을 말미암아 사망과 음부의 권세를 가지고 있는 바로 승리자의 부활의 의미를 말씀합니다. 또 이 예수의 부활의 의미는 예수님께서 이제 영광스럽게 영화롭게 됐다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분이 바로 죽음을 통하여 부활하심을 말미암아 그분이 영광스럽게 됐다, 이런 표현을 말씀합니다. 사도행전 3장 13절부터 읽어보니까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 곧 우리 조상의 하나님이 그의 종 예수를 어떻게 해요? 영화롭게 했다. 그 하나님의 종 예수를 영화롭게 했다는 뜻이 어떤 의미냐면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 그를 살리셨으니 우리가 그의 일의 증인이다. 바로 하나님께서 예수를 살리셨다는 뜻은 바로 하나님의 종 예수를 영화롭게 했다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분이 최고의 영광을 받으시는 그런 일들이 일어났다, 이 뜻을 말씀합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이게 바로 십자가에 죽기 전에 이제 내가 영화롭게 할 때가 됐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죽음을 들어갈 때 바로 내가 곧 죽음을 통해서 영광을 받으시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을 하는 것이고, 또 예수의 부활의 또 하나의 의미는 그분은 알다시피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셨다가 인생을 사시고 죽으시고 어떻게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그분은 이제 영이신, 생명 주는, 살려주는 영이 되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의 부활을 통하여 그분은 이제 다른 보혜사, 생명 주는 영, 살려주는 영이 됐다. 고린도전서 15장 45절에 기록된 바 첫사람 아담은 생명이 되었다함과 같이 마지막 아담은 <clears throat> 살려주는 영이 되었나니. 그래서 마지막 아담 그리스도를 말씀합니다. 마지막 아담은 바로 살려주는, 생명 주는 영, 바로 보혜사 성령이 되신 줄 믿습니다. 부활을 통하여. 그래서 이제 우리 예수 그리스도는 사실 말씀이신 그리스도입니다. 또 한편적으로는 그분은 부활하셨기 때문에 영이신 그리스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영과 생명이란 말을 많이 하죠. 왜? 우리 그리스도는 뭐냐? 바로 생명 주는 영이시고, 그래서 주는 영이시니 주의 영이 있는 곳에 뭐가 있어요? 자유함이 있다고 말씀해요. 우리 그리스도는 말씀일 뿐만 아니라 생명 영이시다. 이렇게 <clears throat> 우리가 알아야 되고, 바로 예수의 또 이제 부활하심의 의미는 이제 우리가 예수님은 사실 독생자, 하나님의 독생자, 한 분밖에 없는 하나님의 아들이었는데, 하나님의 밀알이었는데, 그분이 죽으시고 부활하심을 말미암아 많은 밀알을 얻은 것처럼 그분은 이제 많은 밀알의 첫 번째 맏 아들이 됐다. 이런 뜻을 아주 중요하게 가지고 있죠. 그래서 사도행전 13장 33절 읽어보니까 곧 하나님이 예수를 일으키사 우리 자녀들에게 이 약속을 이루게 하셨다 함이라. 시편 둘째 편에 기록한 바와 같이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너를 낳았다. 시편 2편에 우리 주님께서 너는 내 아들이다. 오늘 내가 너를 낳았다. 그 말은 오늘이라는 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날을 말씀합니다. 원래 우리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 신성 쪽에서, 하나님 쪽에서는 원래 하나님의 아들이셨습니다. 근데 그분이 어떻게 했어요? 육신을 입고 있다 오시니까 사람의 인성을 가지고 있어요. 인성. 아직 인성의 모습에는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표현할 수 없죠. 그러나 우리의 인성, 사람의 모습에서 그분이 죽으시고 또 인성 안에서 부활하셨기 때문에 그 인성조차도 이제 인성의 요소도 하나님의 아들이 됐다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주님은 실제로 부활하신 몸을 실제로 갖고 계신 겁니다.
영이신 뿐만 아니라 그분은 인성 쪽에서도 바로 그분은 부활하셔서 하나님의 아들이 됐다. 그래서 그분은 인성 쪽에서 첫 번째 아들로 태어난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주 예수를 믿으면 이제 그의 하나님 볼 때는 많은 아들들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신성 쪽에는 원래 하나님의 아들이었지만 인성을 가지고 인성에서 죽음과 부활을 통하여 그분이 바로 첫 번째 아들이 됐고 우리는 그의 다른 많은 하나님의 아들들이 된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예수의 부활을 통해서 많은 아들들을 가지게 됐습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 우리 주님께서 부활하신 날 처음으로 제자들에게 특별히 마리아에게 말하죠. 나의 아버지 곧 너희의 아버지, 이런 표현을 합니다. 내가 이제 나의 아버지 곧 너희의 아버지께 올라갈 것이다. 전에까지만 해도 그런 뭐 이렇게 아버지란 단어, 우리가 우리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형제란 그런 단어를 잘 안 썼어요. 근데 왜 하나님에 대해서도 아버지라는 단어를 잘 안 썼는데 이제 우리 제자들도 우리 하나님을 뭐로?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다는 거예요. 바로 우리가 왜 그분 눈에 거듭남을 통해서 우리가 태어났기 때문에. 그래서 나의 아버지 곧 너희의 아버지께. 원래 제자들은 그 당시 예수의 부활 전까지는 하나님을 그냥 하나님이라고만 불렀죠. 주님이라고 불렀지 아버지라는 단어를 못 썼어요. 제자들은. 원래 우리 예수님은 원래 아버지라고 불렀죠. 그런데 바로 우리들도 이제 하나님을 누구라고요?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왜? 우리가 그들의 바로 아들들이기 때문에. 그래서 로마서 8장 9절에는 그런 설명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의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 맏아들이 되게 하셨습니다. 바로 그분이 많은 형제 중에 맏아들, 우리는 그의 형제들, 하나님 볼 때는 바로 이제 많은 하나님의 아들들을 가지고 있다. 이것이 부활을 통해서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아들이 되고 그분은 바로 하나님의 맏아들이 됐다. 이것이 부활을 통해서 성취한 놀란 일들이라고 말씀을 할 수 있습니다. 그 결과 우리가 많은 아들들이 되려면 하나님께 태어나야 되죠. 그래서 주님의 부활은 우리를 거듭나게 하는 거예요. 예수의 죽음과 부활을 믿는 모든 사람들은 거듭납니다. 하나님의 생명을 얻게 되는 축복과 은혜가 함께 할 것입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베드로전서 1장 3절 읽어보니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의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여기 보니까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어떻게 해요?
거듭나게 했다. 예수의 부활을 통했기 때문에 우리가 거듭날 수 있는, 하나님의 생명을 가질 수 있는 그런 축복이 함께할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부활의 역사는 많은 것을 성취하고 완성한 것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부활이 바로 예수의 승리의 증거다, 이렇게 말씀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들도 이제 하나님의 많은 아들들로 거듭났기 때문에 우리 역시 우리의 맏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서 우리들도 하나님의 그 영광에 참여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이렇게 표현합니다. 히브리서 2장 10절 말씀을 읽어보니까 그러므로 만물이 그를 위하고 또한 그로 말미암은 이가 많은 아들들을 이끌어 영광에 들어가게 하신 이래, 이렇게 말씀합니다. 많은 아들들을 이끌어, 우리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이끌어서 어떻게 해요? 영광에 들어가게 하신다. 그러니까 우리의 미래는 바로 이 하나님의 그 영광에 참여하는 것이다. 그래서 우리가 복음을 말할 때 바로 그리스도의 나라와 영광에 참여하는 복을 받은 줄 믿습니다. 이러한 놀라운 사건들이 성경에 뭐라고 써 있어요? 바로 부활하심으로 이루신 성취한 놀라운 내용들이다. 그래서 한 번쯤 우리가 예수의 부활을 그냥 예수님이 죽으셨다가 부활하셨어, 그런 의미로만 끝나는 게 아니라 여기에 많은 내용들이 있구나. 그분이 바로 부활하심으로 바로 우리가 의롭다를 받게 되는 하나님의 인정하심이구나. 바로 특별히 마귀와 음부와 사망에 대한 승리에 대한 표시구나. 그러니까 우리가 이 부활하신 주님이 뭐예요? 아까 말씀한 생명 주는 영, 성령이셔요. 성령이 우리 안에 계시니까 우리는 어때요? 이 사망과 음부와 마귀를 이길 수 있는 합법적인 권세와 능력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부활, 이 내 안에 계신 성령, 부활하신 그 영이 내 안에 있다 그러면 우리에게 다가오는 사망과 음부와 이 마귀의 모든 역사를 확실하게 대적하고 쫓아낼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이것을 확실히 부활을 통하여 믿으면 우리가 강하고 담대할 수 있죠. 어떠한 것도 두려워하지 않고 여러분들이 그러한 믿음을 갖고 내가 이제 하나님의 거듭남으로 진짜 하나님 생명을 가진 하나님의 아들들이 됐다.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 됐다. 이러한 확신들이 우리 안에 있어야 된다. 그래서 우리가 그냥 말로 예수의 부활했어요, 이것으로만 끝나는 게 아니라 부활의 그 영적인 의미와 이루신 그 놀라운 것을 나의 것으로 믿음으로 받아들일 때 바로 우리는 승리하게 될 줄 믿습니다. 바로 이 부활하신 그리스도가 누구시냐? 누구라 그래요? 성령이에요. 성령. 내 안에 계신 성령, 내주하는 그리스도, 부활하신 그 성령이 바로 우리의 승리의 비결이다. 그래서 이 그 승리의 주님을 우리 안에 모셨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승리한 자들입니다. 왜? 예수의 승리를 우리의 승리로 받아들이는 것이 믿음입니다.
우리 주님이 이루신 승리를 우리가 나의 것으로 받아들이는 게 믿음이지 내가 싸워서 이기려는 게 아닙니다. 내가 싸워서 이기려면 우리는 또 실패합니다. 아, 주님이 이미 부활로 승리했기 때문에 그 부활의 승리가 바로 내 것이구나. 그 부활하신 승리하신 주님이 내 안에 계시니까 예수의 승리가 나의 승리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러한 믿음으로 기도하시고 그렇게 누리시면 하나님의 역사가 함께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한 번쯤은 바로 그리스도는 바로 우리가 우리의 맏형이죠. 어떠죠? 우리 입장에서 볼 때는 그분 예수가 하나님 볼 때는 맏아들이고 우리는 맏아들들이고 우리가 볼 때는 그분이 첫 번째 가장 높은 형제고 우리는 그의 많은 형제들이라고 말씀해서 우리는 형제들인데 우리 하나님의 아들들이 모인 사람들을 성경에서는 교회라 그래요. 교회가 무엇인가? 바로 거듭난 하나님의 아들들이 모였을 때 그것을 교회라 그러고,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가 이 교회의 첫 번째가 교회의 머리가 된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골로새서 1장 18절 말씀을 읽어보니까 그는 몸인 교회의 머리시라. 그가 근본이시요 죽은 자들 가운데 먼저 나신 이니. 이게 부활했다는 거예요. 그 죽은 자들 가운데 먼저 나신 이니 이는 친히 만물의 으뜸이 되리 하십니다. 그러니까 이 교회의 의미는 바로 세상에서 부름받아 나온 모임이지만 사실 영적으로 볼 때는 바로 교회는 하나님의 아들들, 거듭난 사람들의 모임이다. 이 거듭난 사람의 첫 번째가 우리 주 예수, 하나님 맏아들 예수 그리스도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교회의 머리는 그리스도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생명으로 연결되어 있는 줄 믿습니다. 이 교회의 머리는 바로 그리스도고 바로 그분이 바로 성령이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바로 그리스도는 무엇인가? 그분은 뭐 생명이시고 그 다음에 영이시고 그분은 말씀이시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말씀과 영과 생명으로 충만하면 그것은 곧 우리 그리스도 하나님으로 충만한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말씀이신 그리스도 한번 따라할까요? 말씀이신 그리스도, 영이신 그리스도, 그 다음에 생명이신 그리스도, 이 세 가지 단어가 바로 우리 그리스도를 설명하는 설명. 아, 그리스도는 영, 성령이시구나. 아, 그리스도는 말씀이시구나. 아, 그분은 생명이시구나. 그래서 여러분들이 말씀과 성령과 바로 생명으로 충만하면 바로 우리 하나님으로 충만한 승리의 삶이 우리 가운데 나타날 것을 믿습니다. 바로 이것이 바로 부활하신 그리스도의 모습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그리스도의 죽음을 넘어 부활하신 그리스도를 분명히 알고 깨닫게 도와주시고 주님의 부활하심이 이루신 놀란 성취가 바로 우리의 것임을 또한 알게 하시고, 이제 부활하신 후 우리 주님은 말씀이시며 영이시며 생명이심을 확실히 알고 말씀과 영과 생명으로 충만한 우리 모두가 되게 도와주사 이 교회 안에 마음껏 하나님의 누림을 갖게 하옵소서. 오늘도 그 영을 따라 말씀을 따라 생명을 따라 기도합니다. 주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